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금요일입니다. 어느새 금요일입니다. 이제 이번 주도 다 지났습니다. 내일이 토요일입니다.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늘 강남 파라다이스에서 이렇게 매주 토요일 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만 늘 만나보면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고 어느 여성 연임이 정말로 사람이 좋은 남자를 만났는데 근데 이분은 말이죠, 보기에는 아주 건강해 보인다고 합니다. 건강해 보이는데 맨날 전화하면 아픈 얘기라고 합니다. 아픈 얘기. 어디 어디 아파가지고 내가 지금 완치 판결 받을 직전인데 또 내가 지금 여기 뭐 그런데 또 갑상선이 뭐가 튀어나왔대나. 그래서 그거 검사도 받으러 가야 되고 아니 왜 이렇게 아픈 데가 많은지 모르겠다고 말이죠. 또 어디 어디가 아파서 지금 맨날 걷고 있고 내가 뭐, 뭐 고혈압도 있어서 또 그것도 약도 먹고 있고 하여튼 자고 일어나면 병이 하나씩 늘어나고 늘어나고 아니 통화하면서 맨날 그런 얘기만 하는데 사람은 정말로 진솔하다고 합니다. 경제적인 것도 여유가 있고 그래서 만나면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사드릴게요 그러는데 말이죠. 하, 내가 나이 들어서 말이죠, 이 사람을 만나서 이 사람이 맨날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뭐 모가지가 뭐가 튀어나왔다고 그러고 뭐 이런 소리 하니까 그래서 마음이 우울하답니다. 나이가 들면 이렇게 아픈 것인지 왜 이렇게 아픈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좋은 사람 만나다고 그랬다고 합니다. 남성이 아쉽다고 아쉽다고 그러더랍니다. 매날 아픈 얘기 아픈 얘기. 뒤통수에 뭐가 삐져나왔다. 뭐가 어떻다 어떻다. 병원에 가야 된다. 뭐 씨티를 찍어야 되는데 돈이 얼마가 든다 얼마가 든다. 내가 말이죠, 그래도 돈이 있으니까 말이지 돈 없으면 내가 어떡할 뻔했어요 어떡할 뻔했어요 이러더랍니다. 그리고 어느 한 여성이 다 오늘 내용입니다. 남성을 만났는데 말이죠, 남성이 여성한테 뭐 먹고 싶느냐 그래서 아무거나 들어가야 아무거나 들어가야. 그런데 거기 가니까 무슨 코다리찜이 있고 또 거기에 무슨 생선 백반이 있다고 합니다. 생선 백반은 조기 조그만 거 두 마리 주고 뭐 그게 뭐 만천 원인가 그렇고 코다리찜은 막 만육천 원인가 그렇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코다리찜 먹을래요. 코다리찜. 그러니까 아니 지금 조기찜은 만천 원짜리인데 아니 뭐라 그렇게 오천 원씩이나 비싼 걸 먹을까요? 만천 원짜리 먹으면 되는데 되는데. 그래서 아 싫어요 저는. 아니 뭐 부자라고 하면서요. 부자라고 그러고 운영진이 그러시는데, 아 그리고 지금 만나서 그 만천 원이나 만육천 원이나지 그걸 가지고, 아 나 말고 나 자, 코다리 먹을 거예요. 코다리찜. 코다리찜이 땡겨요 땡겨요. 그러니까 아이 알았어 알았어. 그거 먹었다 갑니다. 그러면서 막걸리를 한두 잔 마시고 뭐 얘기는 저럭저럭 이렇게 그럭저럭 하고, 근데 사람은 재미있더랍니다. 근데 나이는 들어도 벌써 육십 대 중반이 넘었는데 사람은 괜찮더라고 합니다. 그거 빼고는. 그런데 아주 노린내가 난다고 합니다. 노린내. 노린내라는 것은 짜다는 얘기입니다. 무지하게 노랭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는 헌데는 소리가, 아주 우리 집에 왔으니까 왔으니까 우리 집에 와서 자고 가요. 자고 가요. 그래서 아니 처음 만나서 어떻게 자고 가요? 어떻게 자고 가요? 그러니까 아니 무슨 소리야. 우리 집에 침대가 세 개나 이렇게 쭉 있는데, 아니 내가 거실 침대에서 잘 테니까 안방 침대에서 주무세요. 그게 무슨 상관 있어요. 침대에서 거기서 주무시면 되지. 그래서 아니 내가 옷도 가져와야 되는데 잠옷도 없이 내가 어떻게 내가 거기 가서 자요. 아니 그건 못할 것 같아. 그건 못할 것 같아. 그러면서 전화가 왔는데, 아니 자고 가라 그러는데 처음 만났는데 그래서 자고 가라 그러긴 뭘 자고 가라 그래요. 그걸 그러면 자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냥 거절하시면 됩니다. 술 한잔 마시면 그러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그럽니다. 습관적으로. 모르죠. 또 음흉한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도 모르죠. 공개권입니다. 남성분이십니다. 남성분 육십칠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육십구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들은 연금생활하고 한 분은 임대업을 하고 계십니다. 남성분 육십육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여성분 육십오 세 됐습니다. 육십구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번에는 오십 대 초부터 육십 대 후반, 칠십 대 초까지 참석을 하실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장마철이죠. 어제도 비가 오고 오늘도 비가 왔습니다. 내일도 비가 좀 온다고 합니다. 비가 오기 때문에 어디 나들이 하기도 그렇고 어디 무슨 구경 가기도 그렇고 여행 가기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참석을 하시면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분위기 있는 그런 밤이 될 것 같습니다. 태양은 결코 빛을 발하면서도 언제나 그 자체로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은 하나라고 하죠.
그것을 일자라고도 하는데 우리는 태양 같은 한결같은 마음을 갖고 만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만나서 뭐 요구하는 것도 많고 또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늘 태양 같은 마음으로 그런 태양의 빛이 영혼을 보호하는 그런 만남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빛의 영혼의 만남, 영원한 만남, 영혼의 사랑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내일 만남 후기로서, 모임 후기로서 이렇게 방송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한 번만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